네, 이번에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부모님의 치아 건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특히 얼굴의 균형이 깨지고 여러 가지 치과 질환을 불러올 수 있는 치아 마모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는데요. 치과 의사 홍종대 박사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예, 박사님, 치아를 오래 쓰다 보면 당연히 닳아지고 뭐랄까요, 깎일 수밖에 없어서 이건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 아닌가요?
네, 이게 이런 치아 마모 현상은 일종의 치아의 노화 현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심해지는데요. 이렇게 한쪽으로 씹는 습관이나 또는 이제 이를 악물고 또 이를 갈고 또 그다음에 질기거나 딱딱한 음식을 이제 씹는 습관들이 있으면 주로 이제 이렇게 마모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마모 현상은 교합 평면의 불균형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선생님, 저도 사실 한쪽으로 씹는 습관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네.
다 누구나, 예.
우리, 네, 맞습니다. 그러면 다 한쪽이 네모내진다 그러고 많이 그쪽만 발달한다는 얘기 듣잖아요.
예, 특히 이제 예, 한쪽으로 씹게 되면 이제 자연히 한쪽의 근육이 커지게 됩니다.
사진을 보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성장기 때는 안모나 치아 부분이 이제 정상을 유지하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씹는 습관이 좀 강해지면은 이제 틀이 좀 틀어지게 되고 마모가 좀 심하게 되죠. 이제 한쪽으로 씹게 되면은 이제 특히 이제 안면 비대칭이 좀 심하게 됩니다.
네.
특히 이제 이럴 때는 충치라든지 또 신경치료 또 발치에 의해서 한쪽으로 씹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 안면 비대칭이 더 심하게 되고요.
네.
또 이렇게 교합 평면이 틀어지게 되면은 점점 이제 신체 구조나 또는 이런 체형의 변화가 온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저는 저도 모르게 예, 이를 악물고 이렇게 자는 습관이 있거든요.
예.
뭐 안 좋다는 건 당연히 아는데 잘
그렇죠.
맞습니다.
고쳐지지가 않아요. 예.
예.
그럴 경우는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건가요?
이제 이를 꽉 물게 되면 이제 혀가 좀 단단하게 되고요.
예.
혀의 근육이 좀 이제 압박을 가하기 때문에 좀 커지게 됩니다. 이제 MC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 이제 침을 한번 삼켜 보세요. 침을 삼키게 되면 윗니와 아랫니가 이제 닿게 됩니다.
네.
예.
예. 근데 이제 살짝만 닿아야 되는데
그러네요.
예.
조금 심하게 닿는 분들이 있어요.
아, 꽉
아.
아,
물거나.
그 침 삼킴이 어려운 분들은 좀 심하게 닿게 되죠.
예.
오호.
예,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좀 치아 마모가 심해지고 또 치아 파절까지도 일어나게 되는데,
예. 그 정도까지 아니다.
네, 네.
예, 이를 악물다 보면 교합면이 어금니부터 이제 마모되고 점점 마모되고 낮아지다 보면 나중에 전치부까지, 앞니까지 마모와 파절이 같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가 생기죠.
어허.
그렇군요.
이렇게 자가진단법으로는 이제 그 혀나 뺨에 하얗게 치아 자국이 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를 꽉 무는 습관들이 있겠죠.
네.
이제 이런 분들,
뺨, 아, 그럼 입 안쪽
여기 헐어 있는 거
그렇죠. 예, 예.
말씀하시는 거죠?
말씀하신 거죠?
아,
네.
이런 분들은 이제 단순히 치아뿐만 아니라 뭐 어깨나 목 이런 다른 통증들도 가끔 같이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도 이제 이런 치료는 약간 치아 표면을 이제 높여주거나 또는 교정장치에 의해서 수평면을 맞춰주는 그런 치료를 해서 좀 고쳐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예.
네.
운동선수들이 이를 꽉 깨물어서 여기 악관절이라든가 통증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하잖아요. 네.
특히 야구한 투수.
네.
목이나 어깨.
예.
예,
이렇게 치니까요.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 외에도 부정교합으로 인해서 치아가 마모되는 경우도 있다고요.
네. 네.
네.
지금 옆에 보시면 이분은 이제 부정교합 때문에 이렇게 반대교합이 생겼거든요.
네.
이렇게 반대교합이 생기면 치아가 이제 파절이 옵니다.
음. 아.
그런데 이제 파절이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닿게 되면 여기가 3이나
아, 여기가 깨진 거군요.
그러니까 깨졌다는
여기는 7 깨졌죠.
예,
말씀이신 거죠?
예, 깨졌죠.
여기가,
파절이라는 것이.
그래서 여기는 3대 7 또는 6대 4 정도의 힘으로 오른쪽에 깨짐으로 인해서 반대편 힘이 더 많이 가게 됩니다.
어.
아,
이제 이분은 결국 이제 밤에 잘 때 이갈이가 너무 심해서 코 고는 소리보다 더 크게
아이고.
네.
소리가 나서 옆에
<laughs>
그래요?
자는 분들이 굉장히 이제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는데 <laughs> 이분 같은 경우는 교합 평면이 이제 아무래도 틀어지게 되겠죠.
예. 음.
한쪽이 낮아지니까.
네.
그래서 사각턱처럼 턱이 커지고 안면 비대칭이 이제 오게 돼서 굉장히 좀 힘들어 하신 분이죠. 그래서 결국 교정으로 치료가 되게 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의 경우에 뭐 저희 아버님 어머니도 그렇습니다만은 이 전체를 이렇게 씌웠다거나 임플란트나 틀니 많이들
네.
그렇죠.
하시잖아요.
네, 네.
많이 하시죠.
그런 경우도 마모가 일어납니까?
그렇죠.
아, 그래요?
원래 이제 이런 분들은 임플란트 하신 분이나 또 틀니 하신 분들은 기존의 치아가 상실된 원인들이 교합력이 세기 때문에 또 교합력 때문에 마모가 심하게 됐고 또 그런 치과 질환 때문에 치아가 이제 상실됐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잇몸이 많이 수축이 되게 됩니다.
아하.
특히 틀니 끼신 분들은 교합면이 많이 딸게 되거나 잇몸이 쭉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교합을 높여줘서, 그런데 대부분 보면 기울기가 약간 기울어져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그
예.
네.
평면을 맞춰주면 또 여러 가지 증상들이 개선됐다는 이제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왜 오래된 틀니로 인해서 여러 가지 통증을 호소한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음.
사진을 보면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이 환자는 이제 치료 전과 치료 후인데 치아 틀니에 조금 이제 높여줬습니다.
네.
높여줬는데 이분은 이제 두통이나 이제 허리 통증, 그다음에 소화불량, 그다음에 또 전신 무기력증이 이제 있어서 치료를 이제 하게 됐는데 이분은 교합면을 높이기도 하지만 잇몸이 좀 낮아져 있거든요.
아.
그래서 잇몸도 높이고 또 자연 치아까지 그 플라스틱 레진을 이용해서 교합면을 조금 조금씩 높여줘서 이런 증상을 이제 개선시킨 그런 케이스입니다. 네.
그렇군요.
<laughs> 저희 남편이요, 박사님.
네.
<laughs> 좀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밤에 그렇게 이를 갈아요.
네. 그렇죠.
아.
예.
아, 힘들 때 오히려요?
많아요?
그런데 진짜 그것 때문에 제가 잠을 못 이룬 적이 너무너무
네.
그렇죠.
많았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도 당장 치과 치료를 받아야 하나요?
예, 그런 경우는 이제 조금 그 splint라는 장치를 이용해서 그 교합의 그 힘을 좀 낮춰주고
네. 예.
아.
또 근육의 수평을 좀 이루는 그런 치료를 하면은 아무래도 좀 그런 개선이 오게 되겠죠.
네, 네.
예.
이렇게 뽀독뽀독 이렇게 소리가 날 때
그렇군요.
예.
정말 저러다 진짜 치아에 금이
갈리는 거군요. 그쵸, 예, 예.
그렇죠.
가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거든요.
치아를 보호하는 그런 장치로 splint를 적극 추천하고요.
네.
또 많이 닳아서 또 없어지는데 좀 반복적으로 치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주의 깊게 치료를 해야겠죠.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왜 그렇게 뭐 이를 간다거나 혹은 치아의 어떤 잘못된 습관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치과 질환을 호소하시는 건지,
그렇죠. 네, 예.
네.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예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오랫동안 그런 식습관이 있기 때문에 잘 고쳐지지는 않습니다.
네.
그런데 평소에 이제 딱딱한 음식을 좀 피하시고 또 위아래 치아 접촉면이 좀 많이 안 닿게끔 좀 유지하는 게 좋은데 사실 좀 힘들죠.
네.
그런데 그래도 천천히 식사를 하고 오래 씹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서 이제 침이 충분하게 침이 나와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천천히 식사하는 방법이 좋겠고요.
아,
또 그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편측 저작을 합니다. 한쪽으로 식사를 하시는데 특히 틀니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동시에 딱딱 씹을 수 있는 그런 교합을 해주면 틀니가 좀 안정도 되고
아,
네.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끔 되겠죠. 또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가 굉장히 우리 몸에 그 근긴장 또 근수축을 일으키는데 스트레스를 이제 운동법으로 이제 해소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뭐 등산을 한 일주일에 1시간 정도, 한 2번 정도 하거나 매일 한 5km 정도는 걷는 게 스트레스 해소법에 굉장히 좋고 근긴장이나 또는 나쁜 호르몬들이 나오는 그런 영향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건강법이 이제 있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얼굴 균형이 깨질 수 있고 여러 치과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치아 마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